아니야, 아니야, 나 lucky, lucky guy, lucky guy, lucky guy야. 바로 뜰 거야, 바로 뜰 거야. 말 더듬지 마, 말 더듬지 마. 말빨 달리죠, 말빨 달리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말빨도 안 되는 소리 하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8강 4번 실패했죠. 8강 5번 실패, 8강 6번, 7번 실패했죠.
올라와.
너가 그것만 해주면 돼.
올라와.
돈만 그냥 이빠이 번다는 마인드로 해줘.
여보세요.
형님 오셨습니까?
야, 이 야!
10개 알로.
왔으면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버섯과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니, 보고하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 설명 듣고 있어가지고 저 방금 입주했습니다. 방금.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형님. 그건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메모장 켜 바탕화면에. 내가 불러주는 거 그대로 적어.
할 것.
저는 마크하는 동안 러스트는 1도 쳐다보지 않겠습니다. 그럼 러스트 바로 삭제. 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줄 시 길드 자진 탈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대중님 에그벌룬 10개 알로.
전자담배를 안 필 시 캠을 절대 끄지 않겠습니다. 특히 너 이마 빡캠하면 너 진짜 바로 잘릴 줄 알아.
망구랑한테.
전자담배를 필 때마다 팀원들한테 허락을 맡아야 돼. 알겠어? 잘 때와 일어날 때 김성태한테 매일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바꿔달라고 찡찡대지 않겠습니다. 여섯 번째, 저는 5분 동안 오디오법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김성태가 없을 시 길드원들 앞에서 가오를 쳐잡지 않겠습니다. 너라도 제발 너라도 제대로 된 거 보여줘. 알겠지?
예, 알겠습니다.
얘들아 왔어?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잠은 좀 잤니? 어? 잠은 좀 잤어?
네. 2시간 정도?
좀 잘하니까 나 일어났는데 눈에 지금 핏줄이 터졌어. 눈에.
성태 오빠, 성태 오빠.
왜?
오늘 늦으셨잖아요. 왜 사과 안 하세요?
아, 뭘 늦어. 난 집안에 왔어.
1시 30분까지 와서 기다린 팀원들을 위해서 사과하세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법.
와, 마크 오빠, 와.
말도 없이 씻으러 가셨죠?
이만희.
왜요?
니코 내려.
애영상 성태 오빵.
야, 그런 거는 따로 불러가지고 성태 오빠 할 말 있어요 이래가지고 와가지고 오빠 그래도 애들 있는데 어? 그 늦었는데 사과는 하는 게 좋아 보여요 이렇게 말하면 되지. 애들 다 있는데 꼽을 주냐?
너가 뭔데? 너가 뭔데 성태 오빠?
내가 길드 마스터잖아. 이 내가 길드 마스터잖아.
길드 마스터에서 내가 지금 존중하는 말투로 말 얘기했잖아.
근데 그거를 지금 그게 있다니까. 남자들은 그런 게 있어. 어? 남자들은 둘이 있을 때 혼나는 거랑 사람들 많을 때 혼나는 거랑 가오가 존나 상한다 이 말이야. 이 아, 어?
알겠어요. 그것도 맞네. 알겠어요. 그럼 성태 오빠, 그럼 김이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래.
잠시 내려와 주세요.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
오케이 오케이.
싹통 바가지 존나 없네 진짜.
그러니까 광맥을 찾으면은 200만 원 돈.
야, 야, 야! 야! 너 이마 왜 그래? 왜 이마 캠해?
아, 저 망구랑한테 허락받고 지금 담배 피고 있습니다.
망구 허락했어?
예, 오늘 점검 중이라 일단 한 대 시원하게 피고 광캐오라고 했습니다.
알았어.
예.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1시 반까지 오라 했는데 제가 오늘 살짝 좀 늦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형 어차피 늦을 것 같아서 저도 늦게 왔어요.
아니 전화야.
예?
너는 쳐 늦으면 다음부터 너 우리 집 그 뒷방에서 할 줄 알아. 알았어? 우리 집 뒷방.
쪄 죽겠는데?
제가 여기 사장이 딱 그 대가리 깎고 나서 이 새끼 가둘라 그랬는데 그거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우리 집 옥상 있거든? 거기 에어컨 안 나오거든? 나 거기 처박아둘게.
거기 그거잖아. 헬스장 그거잖아.
왜 그게 더 기대되지 나는? 지각 한 3번만 더 해주세요. 뒷방 가게. 진짜. 가는 중.
제리야.
에메랄드 나이스.
나이스! 자식 이거 어? 복덩이구만 이 새끼 이거. 에메랄드 캐고. 어?
전화해. 전화해. 전화해.
대휘야. 대휘야.
예 형님.
에메랄드를 두고 죽었니?
찾으러 가는 중 지금 현재.
목숨 걸고 찾아와.
예.
엄청 느려졌다.
맞고 있다. 인사하네.
아, 이게 우리가 하니까 쉬워 보였나봐 얘네.
아니 오자마자 그냥 다 죽었네. 때리지도 않았는데.
이거 빡세 이거 존나. 야야 수박 파티다.
뭐야?
<laughs> 여기 피디님이 앉아서 인사하는데요?
아 인사 받아줬다. 인사 받아줬다.
수정 3개만 들거든.
야 우리 좀 깡패냐? 이거?
피디님이 개깡패예요.
뭔가 절대 죽이면 안 될 것 같아. 어 신발 누가 먹었다.
네, 아무것도 없어요.
이 채널은 오히려 천만신교가 구석에서 우리처럼 먹고 있는데?
이거밖에 없어.
A한테 받고 갈게. 황상. 다 찾아, 다 찾아.
야 김성태야 김성태야 머리 숙여! 머리 숙여 대가리 박아!
표 뒤에 몬스터.
김대희!
예?
에메랄드 몇 개 캤어?
저 지금 캐러 돌아다니는 중.
몇 개 캤냐고?
안 나오는데 형님?
망했다. 하날달.
또 시작이야.
어차피 근데 위에 게 일단 설원은 맛있는 거라 설원을 몰빵하긴 해야 되고.
짜식이 짜식이 야야야. 또 터져 또 터져 야야야.
하나 내가 더 있었는데.
아니 진짜 뭐 쌓여서 뭐가 있나?
이악 물고 할게. 이악 물고 할게 얘들아.
왜?
와 5강에서
몇 개를 터져 먹는 거야?
지금 방금 5개요.
남놈이다 남놈. 아유.
아 몇 개를 하나도 성공을 못했대. 아 대회 그냥 꺼져 꺼져. 아.
안 들어가려고 나를.
아 근데
존나 빤다 진짜.
와 진짜 야 대회야 이게 말이 되냐? 어?
진짜 고열 존나 빤다.
대휘야, 너 강화 안 되면 어쩔라고.
그럼 그때 욕해 개새끼야.
아, 북일마한테 개새끼가 뭐야?
아니 형, 아니.
아니, 북일마한테 개새끼가 뭐냐고.
아니 북일만이 아니 보고 있는데 너무 열받아서 그래. 제 맘처럼 안 되니까 저도 빨리 하고 싶은데 같이.
야, 너 강화할 때 보자.
네.
아, 힘들다 야. 우리가 존나 열심히 파밍해온 건데 이거 이렇게 날린다.
일단 6강 됐어. 7강까지 만들어?
7강 가고 그 다음에 9강 가고 8강.
자꾸 넘어가면 불짜장 날라오거든.
8강 제발. 야 씨발 엉덩이 만지는 중.
그렇죠!
다르다. 컵이랑 쿠쿠. 거기는 사페형이 있잖아요.
1번 1선 1선.
야, 김대 후루룩 엔더에서 또 뒤졌대. 아, 짜증나.
아, 에메랄드 들고 뒤졌대.
설마요.
아, 이 새끼 뭐 왜 이렇게 꼴받지? 또 어디가 또 엔더 가나? 아, 설마 또 엔더 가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설마.
할아버지 바로 작할 거야?
야, 이 개. 야! 김대휘.
어?
너 또 엔더 가냐?
아니 그냥 잠깐 이거 힐링하려고 오호라 좀 보려고.
12,000m 어떻게 또 가? 아.
그래서 이거 오호라 좀 보고 잠깐 힐링하고 한 3분 정도 쉬다가 한 팔려던 생각이었거든요, 맞지?
나와라 인데서 이씨.
아, 농작물이나 캐라해 진짜.
그래.
그래도 우리한테 도움이에요.
야, 코코야.
네?
여기 김대희 데리고 와서 이 새끼 요리나 시켜. 넌 집 밖으로 나오지 마. 아, 어? 운이나 떠라 운이나. 어? 기도도 안 한다 기도도 안. 어, 8강 실패야. 난초 무조건. 밀어주면서 띠껍게 해주면서.
아, 밀지마 누구야? 아, 회장님 아이고.
다시 띠껍게 해주면서.
아, 왜 자꾸 미세요 회장님? 나도 하고 싶어요. 아, 밀지 마세요.
나이스!
회장님 왜 자꾸 미세요? 난 너무 미워.
안 되지 안 되지. 난초 안 되지. 기다려.
아이 회장님! 아, 회장님 때문이야!
씨 미워. 어디였지 방금?
왜 성공하려 그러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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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회장님.
해봐 해봐 해봐. 나 믿고 해봐.
아 밀지 마세요 회장님.
안 밀지 않아. 해봐 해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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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헤쳐먹는다. 다 헤쳐먹어. 길드 기둥 뽑힌다 란쵸 때문에. <laughs>
회장님도 회피 몇인가요? 회장님도 회피 겁나 낮잖아요. 안 뜨시잖아요.
뜰 거야 나는. 나 럭키 가야겠다.
아니에요 회장님 안 뜨고 계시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나 럭키, 럭키 가야, 럭키 가야, 럭키 가야. 바로 뜰 거야, 바로 뜰 거야. 말 더듬지 마, 말 더듬지 마. 말빨 달리죠, 말빨 달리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말빨도 안 되는 소리 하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8강 4번 실패했죠. 8강 5번 실패, 8강 6번, 7번 실패했죠.
공주님한테 스페셜리스트를 밀리셨죠?
너 뭐라 그랬어? 일로 와.
아니죠, 아니죠.
이리 와. 아, 너 일로 와. 일로 와. 너 뭐라 했어?
아니,
이리 와!
회장님이 먼저 그랬잖아요.
지금 김홍준이랑 나 비교했어? 김홍준이랑 나 비교했냐고. 김홍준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채팅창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너가 BJ가 그래?
죄송해요.
어? 우리 수장 불러와. 수장 불러와. 아니, 안 통제간다. 왜 비교했어?
회장님 말빨 달린다고 하셔서.
말빨 달리면 뭐 패드를 따겠네? 패드를 따겠어 비교도 하고. 어?
아닙니다.
그거 뭐?
아니 그냥 회장님이 말빨.
그러니까 심포가 고약하니까 8강이 6번 7번 터지지. 길드 해체각 생겼네.
미워.
아니 근데 이거 밥이 없으니까 밥 들고는 안 하면 이거 너무 힘든데? 밥 들고 해도 되나요?
들고 해봐. 뒤지면 뭐 알아서.
지금은
에메랄드 나이사!
뭐야? 뭐야?
수박은 먹어도 되지.
대희야 몇 개야 에메랄드?
수박 조금 괜찮죠?
어 그건 먹어도 되지.
그건 먹어도 돼.
또라이야?
야 거위다 거위.
아니 실력도 실력인데 대희야 이런 말 해도 돼? 에메랄드 나이스 할 때 얼굴이 너무 심창이야.
에메랄드 나이사!
한 번만 더 보면 안 돼요?
에메랄드 나이사!
아니 저거 하려고 존나 오랫동안 찾아다녔단 말이야 저거 성.
그래 밥은 다 갖다 팔아야 되는데 힐러가 무슨 밥을 먹으면서 게임.
에메랄드 나이사!
아니 저러고 바로 죽는 게 꽤 무슨 일이네. 아.
리액션 하려고 로비 간 거야? 아 존나 웃기네. 아니.
경보 1회 누적인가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씨발. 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무슨 일이야, 아니?
T1이 졌대. T1. T1이 져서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음식 조금만 먹어요, 여러분들.
예. 오늘부터 배식 없어. 어저께 준 게 다야. 그걸로 버텨.
배고픔이 없잖아. 배고픔이 아니야. 왜 그래?
보여줘, 보여줘, 드디어.
승가! 블러드문 붉은 달의 소환을 주변의 적들을 3회 공격합니다.
차라리 비싼 음식을 먹어.
아, 허라고. 아니 옥수수빵도 괜찮았어.
뭐야 이게?
옥수수빵이 야무지던데?
야, 나 지랄마. 야, 데미지가 맞아? 아니 5가 들어간대 데미지가?
그 몬스터한테는 많이 들어간대요.
떼쟁용 같은데?
다 넣어서 없어.
27개. 모이나서 들고 있는 사람 대위 전직했어?
형님 우리 이번엔
아니 근데 김대희 존나 빡치네 생각할수록.
왜?
2주 동안 개고생한 거 지는 하루 만에 다 했잖아 지금.
야 대희야, 너는 오늘 처음 들어왔는데 다른 애들보다 훨씬 세다니까 지금.
말 안 되는 거긴 한데 이게 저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할 예정이고.
저거 다 개똥이에요.
내가 겨털수잖아.
겨털수자 씨.
이수프.
네?
설채이 관리 안 하냐?
왜요?
설채이가 맨날 미쳤잖아. 네 얼굴 그려놓고. 어? 관리 안 하냐고 설채이.
이거 보세요.
뭐? 그러니까 왜 계속 그 둘이 그렇게 하냐고.
당신이 만든 오성이야.
어? 오성 끝났잖아 지금 시즌1.
왜 그렇게 끈끈하게 만들었어?
응.